안녕하세요. 나는 간암 말기 이후 지금 더 건강해졌다. 저자 최송아입니다. 간힐리언스 간암치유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실제 간암을 치유하며 도움되었던 내용을 바탕으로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간암 소견을 받게 된 환자와 보호자의 입장에서 어떤 치료를 고려해 볼 수 있을까요? 간암이라는 게 워낙 재발률이 높다 보니 한 번 시술 이후에도 계속 색전술이나 고주파까지 고려해야 하고 시술 부작용으로 간경화나 삶의 질 저하가 우려되기도 하는데요. 보통 위치가 좋고 초기라면 절제술을 가장 먼저 고려하게 됩니다. 절제술을 할 때에는 최소한의 재발 방지를 위해 해당 부위뿐 아니라 주변을 넓게 제거합니다. 절제술은 최소한 간경변이 진행되지 않고 제거 후에도 잔여 간으로 충분히 회복할 수 있다는 전제하에 실시하게 됩니다. 5년 생존율 계산 시 무병 생존율은 23에서 56%로 다양하고 5년 내 재발률은 최대 77%로 낮지 않은 편입니다. 재발되는 암의 80에서 95%가 간내 재발인 만큼 수술 후 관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색전술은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은 환자들에게 진행되는 비수술적 치료입니다. 보통은 간 손상을 최소화하면서 종양만을 괴사하기 위해 시도하는데요. 일정한 간격으로 반복되는 색전술의 경우 간 손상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실제 색전술을 진행한 환우들을 만나보면 눈에 띄게 기력이 저하되고 체중이 많이 감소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충분한 체력을 구축해 놓은 뒤 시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색전술을 받으면서 어떻게 관리해 나갈 것인지 영양 섭취나 생활관리 부분부터 꼭 준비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수술이 어렵거나 시술만으로 효과를 보기 어려울 때 항암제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항암 치료를 통해서도 암의 줄기세포까지 사멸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근본적인 씨앗을 해결하는 것은 별개의 문제라고 생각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직 분열을 하지 않는 상태의 암은 항암 치료에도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정기검진을 꾸준히 하면서 또는 절제술을 받고 얼마 지나지 않아 재발이나 전이가 발견되는 이유입니다. 또 눈에 보이지 않는다 해도 미세하게 있는 암들은 자신이 활동하기 좋은 상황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실제 같은 병기의 상태에서 똑같이 항암 치료를 받은 두 환자분이 계십니다. 한 분은 효과를 본다고 말씀하시고 다른 한 분은 부작용으로 항암 치료를 후회한다고 하십니다. 개인마다 암의 부위와 진행 속도가 다른 것처럼 같은 항암 치료를 해도 느끼는 효과와 부작용은 차이가 납니다.
우리가 집중하고자 하는 부분은 같습니다. 재발과 전이를 예방하는 것인데요. 수술이나 시술 등 환자가 선택해야 하는 부분이 있는가 하면 암이 다시 활동하는 것을 예방하고 면역력을 정상화하기 위해 우리가 지켜야 할 공통분모가 있습니다. 더보기란에 무료 소책자 편집본을 참고하셔서 현재 상황을 꼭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도움될 주변 분들을 위해 공유 부탁드립니다. 구체적인 질문 있으신 분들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간힐리언스 카페에 질문 남겨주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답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